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밝았습니다. 네, 오늘도 귀중한 하루, 주어진 하루 충실하게 임하기 위해서 아내가 싸주는 아침밥 든든하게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김치와 배추김치. 자, 막상막하 파김치 냄새가 근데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파김치 그냥 밥 싸가지고 싹 먹으면은 벌써부터 맛있습니다, 지금. 까대기를 많이 했더니 손에 힘이 없습니다. <laughs> 자, 먹고 힘내겠습니다. 와, 이거는 어제 제가 챙겼는데 주꾸미 초장이, 주꾸미 이게 물이 생겨가지고 약간 흥건해졌습니다. 관계없고. 자, 이것은 무엇이냐. 자, 후라이에다가 치폴레 소스를 제가 듬뿍 짰습니다. 예. 어제 아내 싸주는 거 좀 도와줘 옆에서 거들어가지고. 자, 후라이, 브라운 후라이인데, 네, 치폴레 소스. 엄밀히 따지면 치폴레 드레싱. 이제 샐러드 먹을 때 드레싱 뿌리지 않습니까? 예, 드레싱인데 집에 뭐 코울슬로 드레싱이나 이것저것 있는데 이 치폴레 드레싱은, 그냥 소스로 먹어도 좀 맛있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무엇이냐. 포크카레, 돼지고기 포크카레. 자, 일전에도 한두 번 먹어봤던 것 같은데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에 파김치 올리면 또 맛있을 것 같고 계란이랑 주꾸미까지, 감사히 먹겠습니다. 와, 네, 오늘도 조금 타이트하기 때문에 좀 스피드하게 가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후라이 2개. 2개. 와, 치폴레 소스 아주 달콤하면서 맛있습니다.
자, 배추김치 맛있고 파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 개. 아, 이거 먹기가 너무 애매한데? 와, 이 치폴레 드레싱이랑 파김치 양념이 어우러지니까 기가 막힙니다. 깜짝 놀랐네. 오반데 살짝. 파김치가 크다 보니까 와, 카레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카레도 먹어야 되는데 밥이 없습니다 이제. 카레 먹어야겠다. 와, 입에다가 아주 그냥 입에 양념이, 예, 이 정도로 묻었는지도 모르고. 한번 닦고. 카레는 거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밥에 넣고 그 돼지고기 들어간 포크 카레인데, 예, 맛이 기가 막힙니다. 오늘은 밥이 살짝 아쉬운 감이 있는데, 예, 이 아쉬운 마음을 일하면서 뛰어다니면서, 예, 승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카레에는 배추김치 써서 아, 뭐야, 김치 다 먹었네. <laughs> 제가 김치를 여기 대시보드 위에 올려놓는데 대시보드가 약간 뒤로 이렇게 누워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안 보입니다. 근데 지금 봤는데 다 먹었습니다. 어디서 멍멍이가 제 밥 냄새를 맡았는지 큰일 났습니다. 얼른 도망가야 됩니다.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이거를, 요즘에 날이 더워져가지고 한 번씩 헹궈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 이제 버리기 좋게 이렇게 바닥이 돼 있어서 이걸 한번 헹궈 갖고 가야지. 집에 가서 아, 이거 뚜껑 그냥 닫자. 설거지 하려고 이제 꺼내면은, 예, 냄새가 많이 납니다. 쉰내가 알이 붙어가지고 대충 이렇게 해서 밥그릇에다가 물 한번 먹어야겠다. 예, 어릴 때 항상 밥 먹고 밥그릇에다 물 먹었는데 와, 맛있다.
아, 좋습니다. 아니, 주꾸미 안 먹구나. 자, 주꾸미 마무리하고, 예, 얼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뭐, 예, 묻은 거 좀 닦고, 아, 주꾸미 마무리. 네, 오늘도 든든하게 먹었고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내가 그냥 어떤 작은 행동을 하든 큰 행동을 하든 그 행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예. 어떻게 보면은 종이 한 장 차이, 한 끗 차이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은 하는데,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행동을 잘 안 한다고 합니다. 예. 근데 그게 뭐 귀찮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뭔가 막연하게 두려워서 그러는 걸 수도 있고, 그런데 막상 해보면 그런 경험들 있지 않습니까? 막상 해보면 내가 걱정하고 두려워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별거 아니구나. 근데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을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또 생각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행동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고, 그 과정에서 어떤 시행착오를 겪게 되고 하더라도 그 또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 또 어떤 생각과 행동을 지속적으로 해나간다면은 적어도 지금보다는 다른 삶, 내가 굳이 뭐 돈을 안 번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행동을 하면, 행동을 하고 무언가를 바꿔나가고 발전해나가면 분명히 그 과정 속에서 뭔가 뿌듯함을 느낄 수도 있고, 내가 그 전에 추구하던 가치와는 다른 어떤 삶의 가치를 한 가지 더 추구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어떤 소비나 보여지는 것에서 삶의 가치를 추구하기보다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에서 그런 가치를 찾고 해나가다 보면 그게 생각보다 꽤 괜찮고, 예. 어떤 소비에서 자유로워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굳이 내가 뭐 돈을 많이 벌지 않더라도, 예, 작은 것에서 행복할 수 있고, 내가 가진 것이 작더라도 그 안에서 행복하고 충분히 그거를, 예, 꾸려나갈 수 있고, 예, 그러는 것 같습니다. 예, 또 얼른 가봐야 되니까, 예, 오늘 맛있게 먹었고 다들, 예, 하루 24시간 귀중한 시간, 예, 누군가에게는 정말 절실하고 소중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예, 헛되이, 그러니까 3월 오늘 내일까지인가? 예, 며칠 안 남았는데 하루하루 헛되이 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예, 소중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